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난연합회 제50회 가을 엽예품 전시회를 2024년 11월 2일과 3일에 대구 농업 마이스터고에서 있었습니다. 한국자생춘란의 가을 엽예품 전시회도 3월의 꽃 전시회만큼이나 화려한 품종 다양한 잘 배양되고 성숙한 춘란계의 엽예품 전시회였다고 자부합니다. 대한민국의 애란인들이 상당히 많이 전국적으로 분포되어 있습니다만 대구광역시 안에 한국자생춘란을 재배하는 애란인들의 숫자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게 저게 네 배수고 이게 두 배수.
현재 대구난연합회는 13개 단체 단위 난위회가 합쳐져서 연합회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한 단위 난위의 회원 수는 약 10명에서 20명 전후로 이렇게 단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애란인들이 한 단체에 10명에서 20명 사이의 전후로 구성되어 있는 애란인들의 숫자가 전체 140여 명입니다. 140여 명의 애란인들이 이렇게 한 장소에서 그것도 꽃이 아닌 잎으로 보는 엽예품 전시회를 약 출품된 화분수가 350에서 400분 가까이 전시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각 품종별로 우수한 품종과 재배 작품으로서 우열을 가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비심사와 이제 본선심사, 결선심사 이렇게 나뉘어서 구분해 가지고 품종별로 우수한 품종과 그리고 작품성 있게 재배된 난초들을 서열을 가렸습니다. 처음에 이제 금, 은, 동 이렇게 서열을 가리면서 특별히 출품이 많이 된 그런 품종의 수에서 1배수, 2배수, 3배수, 4배수 이렇게 배수를 늘려가면서 금은동, 금은동, 금은동 이렇게 배수를 나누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금은동 중에 최종 금상을 받은 난초들을 다시 모아놓고 거기서 이제 다시 본선 심사를 하게 되지요. 그리고 난 다음에 거기서 다시 대상, 특별대상, 최우수상 두 작품, 그리고 우수상 이렇게 구별을 하게 됩니다. 구별을 하게 되면 금상에서 본선으로 올라간 그 품종에는 이제 은상이 금상이 되고 동상이 은상이 되고 그리고 열외가 됐던 난초 중에 한 품종이 다시 서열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금은동 안에 들어오게 되죠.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결정이 나게 되면 보통 단상의 제일 대상이 제일 1위가 되고 그 다음에 명예대상이 2위가 되고 최우수상이 3위가 됩니다. 그래서 최우수상까지만 이제 대상의 자리에 이렇게 자리하게 되고 나머지는 이제 전시 각 나누에별로 전시된 위치에 돌아가게 돼서 패만 우수상으로 이렇게 시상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동상, 은상, 금상, 그 다음에 우수상 여덟 작품, 그 다음에 이제 최우수상 두 작품, 그 다음에 명예대상 한 작품, 대상 한 작품, 이렇게 전체적으로 구분하게 됩니다. 본선 심사 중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여기서 이제 전체적으로 대상, 최우상, 우수상 이렇게 구별을 하게 됩니다.
외부 심사, 대구광역시 외에 다른 지역에서 외부 심사위원으로 모시게 되고, 네 분을 모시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예선심사서부터 결선심사까지 자문위원, 그 다음에 특별히 선출된 부회장, 회장, 그 다음에 또 자문위원, 이렇게 해서 예선과 결선까지 정해져 있는 분들을 이제 심사위원으로 모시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대상입니다. 대상 중에서도 중투 부분에서 아가씨라는 명명품입니다. 촉수가 상당히 많은데 이 난초가 대상이 되었습니다. 2024년 제50회 가을 엽예품 전시회 대상이 아가씨가 되었고, 이 난초는 이제 명예대상이 되었습니다. 명예대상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이제 시장상입니다. 대구광역시장상, 대구광역시장상 명예대장입니다. 대장상입니다. 이거는 이제 최우수상입니다. 최우수상 두 작품 중에 최우수상 무명중투입니다. 이것은 이제 역시 수성구 구청장님 상이고, 이것은 이제 수성구의회 의원상입니다.